안녕하세요. 여러분의 통신 생활을 당당하게 만들어드리는 당당정보통입니다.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아이폰16 시리즈가 출시되었습니다. 디자인부터 성능까지 역대급이라는 찬사가 쏟아지고 있는데요. 그런데 기기값만 해도 만만치 않은 이 최신형 스마트폰을 과연 선불유심으로 개통해서 사용해도 괜찮을지 고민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성능이 떨어지지는 않을까, 본인 인증은 잘 될까 걱정되시나요? 오늘 당당정보통이 확실하게 정리해드립니다. 아이폰 16에 선불유심을 끼우면 실제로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그리고 왜 이것이 가장 현명한 선택이 될 수 있는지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아이폰 16과 선불유심의 궁합은 찰떡궁합 그 자체입니다. 과거에는 선불폰이라고 하면 오래된 중고폰을 떠올리는 경우가 많았지만 요즘은 트렌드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비싼 기기값을 일시불이나 할부로 결제한 자급제 유저들이 늘어나면서 통신사 약정에 묶이기 싫어하는 분들이 선불유심을 선택하고 있습니다. 아이폰 16은 물리 유심인 나노 유심뿐만 아니라 디지털 유심인 이심을 모두 완벽하게 지원합니다. 최신 선불 통신사들 역시 이 두 가지 방식을 모두 제공하기 때문에 개통 즉시 아이폰의 기능을 100% 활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일반 대리점에서 개통하면 2년에서 3년이라는 긴 약정 기간과 고가 요금제 유지를 강요받지만 선불유심은 약정이 전혀 없습니다. 내가 쓰고 싶은 만큼만 쓰고 언제든 위약금 없이 해지하거나 옮길 수 있는 자유가 생깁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떤 장점이 있을까요? 첫째는 누구나 본인 명의 개통과 본인 인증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신용점수가 낮거나 통신 연체, 미납 기록이 있어 일반 개통이 거절되셨던 분들도 선불폰은 요금을 미리 내고 쓰기 때문에 누구나 본인 명의로 개통됩니다. 당연히 카카오톡, 은행 앱, 정부24 등 모든 서비스의 본인 인증도 당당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둘째는 압도적인 가성비 요금제입니다. 아이폰 16 기기값만으로도 지갑 사정이 휘청이는데 요금까지 비싸면 부담스럽죠. 선불 요금제는 알뜰폰망을 이용하기 때문에 3만원대면 데이터 무제한 요금제를 누릴 수 있습니다. 일반 통신사 대비 매달 절반 이상의 통신비를 아낄 수 있는 셈입니다. 셋째는 5G 기기에서 LTE 요금제를 사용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이폰 16은 5G 전용 기기지만 선불유심을 사용하면 굳이 비싼 5G 요금제를 고집할 필요가 없습니다. 합리적인 가격의 LTE 요금제를 선택해도 데이터 속도나 서비스 이용에 아무런 차이가 없습니다. 잠깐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유심을 끼웠는데 서비스 없음이 뜬다면 당황하지 말고 다음을 따라하세요. 유심을 넣고 비행기 모드를 3번에서 4번 정도 반복해서 껐다 켜주세요. 그러면 기기가 유심 정보를 자동으로 읽어옵니다. 만약 사용하려는 아이폰 16이 기존 통신사 미납으로 묶여 있다면 해당 통신사망이 아닌 다른 망으로 개통하면 즉시 사용 가능합니다.
해외에서 구매한 기기는 컨트리 락 해제 여부만 확인하시면 국내 선불유심으로 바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아이폰 16의 선불유심을 사용하는 법과 그 놀라운 장점들을 알아봤습니다. 이제 최신 폰이라고 해서 비싼 요금제에 묶일 필요 없습니다. 내 상황에 맞게 가장 합리적으로 최신 기술을 누리는 법, 바로 선불유심의 답이 있습니다. 오늘 내용이 여러분의 현명한 통신 생활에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통신비를 지켜드리는 정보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당당정보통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